저희 단체의 당면한 목표는 내년 사월 총선에서 제대로 된 인물을 국회로 보내자는 겁니다. 우리 전체가 현재 총 사십 석이거든요. 그중에서 현재 민주당이 일곱 석입니다. 어, 국민의힘이 서른세 석이고요. 어, 내년 총선에서는 반드시 사십 석 모두, 어, 국민의힘이 당선되도록, 어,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국민의힘을 그 국회의원 후보를 다 당선시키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어떤 인물을 국회로 보낼 것이냐 하는 것이죠. 지금 현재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이 솔직히 많이 있습니다. 예, 제 개인적인 생각 같으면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싹 물갈이 하고 싶어요. 예. 그런데, 어, 내년 국회의원 총선에 그 어떤 인물을 우리가, 어, 국민의힘 후보로 공천받게 하고 정말 국회의원으로 만들 것이냐, 어, 하는 것이죠. 김기현 대표가 내세운 게 상향식 공천하겠다 이렇게 세웠습니다. 김기현 대표만이 아니고, 어, 모든 후보들이 다 그런 말을 합니다. 상향식 공천하겠다. 상향식 공천이 뭡니까? 우리 국민들이 지지하는 사람, 많이 지지하는 사람을 국회의원 후보로 공천하겠다. 다 말은 그렇게 하잖아요. 과연 실제로 그렇게 될 것이냐? 그것이 문제죠. 어, 지금까지, 어, 국회의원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은 우리 시민들의 지지를 받기보다는 당의 실세들에게, 어, 어떻게 하든지 줄을 닿아야 했, 했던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뭐 우리가 눈으로 보진 않았지만은 그들 간에 뭐 밀실에서 뭐 어떤 일이 있, 일어났는지 그냥 짐작만 할 뿐이죠. 혹자는 공천 받는데 돈이 몇십억 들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 후보로 우리 앞에 내세운 인물 중에서 우리가 그 사람이 어떤 생각하고 있는지 제대로 알고 찍은 사람이 과연 누가 있습니까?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지방선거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지방선거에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후보들 중에서 그 사람이 어떤 생각하고 있는지 우리가 제대로 듣고 뽑은 사람이 있습니까? 당만 보고 그냥 찍어 줘 왔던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거냐 이거죠. 이제는 정말로 우리 시민들이 평가하고 검증하고 제대로 된 인물들을 국회로 보내야 되겠다. 이번에 국회의원들만 그렇게 한다면 그 다음에 있을 지방선거에, 어, 나올 사람들은 당연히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을 누가 할 것이냐? 그 일을 저희 자유시민연합이 해내고자 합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부터 해서 어, 우리 시민들이 제대로 된 인물을 국회로 보내자 하는 것인데요. 그러면 보통 국회의원 후보들로 내세운 나선 사람들이 뭐 스펙이 아주 뭐 화려하잖아요. 뭐 박사, 뭐 고급 공무원, 뭐 여러 화려한데 그 사람들이 과연 우리들이 평가한 것을 인정할 것이냐 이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개개인은 물론 그, 그, 그 사람들보다는 어, 못할지 모르죠. 그러나 어, 우리는 축구를 보는 관중의 입장에서 우리가 축구는 잘 못하더라도 누가 잘하는지 정도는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예, 그런 심판자 역할을 우리 시민들이 한번 맡아보자 이겁니다. 어, 지난번 그 정기총회에서 제가 어, 국민의힘 후보로 공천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에, 가져야 되는 자질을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첫째가 지력입니다. 지력. 뭘 알아야 된다 이거죠. 뭘 알아야 뭘 할 수 있죠. 지력이 가장 그 밑받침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전투력입니다. 전투력. 저희 좌파와 싸울 수 있는 맹렬한 전사로서의 자질이 있느냐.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중에서 제대로 싸울 줄 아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오히려 민주당 좌파 쪽에는 잘못된 것이지만 그들은 싸울 줄 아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국민의힘 국회의원 중에 누가 싸울 줄 압니까? 제대로 싸울 줄 아는 사람을 국회로 보내서 이 좌파의 이념 전쟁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인물들을 우리는 국회로 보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직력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혼자 아무리 똑똑하고 잘나더라도 혼자서는 힘이 되지 않습니다. 어, 지금 국회의원 선거구마다 보통 유권자가 한 십오만 명에서 이십만 명 정도 되잖아요. 근데 국회의원 출마하고자 하는 사람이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이 백 명도 안 된다? 그 정도의 조직력 가지고 저는 출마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국회의원 출마하려고 한다면 자기 선거구에서 자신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밀어준 사람이 적어도 천 명 이상은 되어야 그 지역에서 출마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을 갖추었다. 저는 그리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지력과 전투력과 조직력 이 세 가지를 제대로 갖춘 인물들을 저희 시민들이 평가해가지고 그 평가 자료를 가지고 국민의힘 공천위원회에 제출을 하고자 합니다. 내년에 국민의힘 공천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은 지금 물밑에서 아마 많이 움직이고 있을 거예요. 그들이 어디로 시선을 두고 있겠습니까? 다들 당대표나 청와대, 청와대가 아니죠. 이제 대통령실이나 이런 쪽으로 뭔가 이 줄을 만들려고 아마 노력을 할 거예요. 지금까지는 그렇게 해왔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자유시민연합이 이런 시민들이 평가하고 제대로 검증하고, 어, 이런 기회를 만들 것이기 때문에 이제 차츰 알려지면은 이게 늦게 오면 늦게 올수록 오히려 손해다. 늦게 오면 손해다. 이런 거를, 어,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그 중에서 우리 국회의원을 평가하는 최초의 지표, 즉 지력에 대한 말씀을 좀 오늘은 드려보고자 합니다. 지력, 뭘 알아야 된다. 이제 뭘 알아야 되느냐. 어, 스펙을 보면은 그 사람이 뭐 어디 뭐 무슨 박사를 뭐 몇 개 받았고 뭐 했고 뭐 했고 자기 분야에서는 나름대로, 어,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을지는 모릅니다만 적어도 국회의원으로서 정치인으로서 갖춰야 되는 기본적인 지력이 과연 뭐냐 이거죠. 저는 그, 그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한국 근현대사에 대한 제대로 된 지식입니다. 한국 근현대사. 이게, 어, 제대로 우리 역사를 좀 공부를 해보면은 너무너무 왜곡된 게 많습니다. 너무너무 왜곡된 게 많아요. 우리가 상식으로 알고 있다는 것들도 사실은 상식이 아니라 잘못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뭐 다른 자리에서 몇 번 말씀드려보았습니다만 하나 예를 들어보면은 팔월 십오일을 광복절로 하잖아요. 자, 광복절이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이 된 광복절도 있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이 된 광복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념하는 광복절이 과연 어느 걸 기념하느냐, 해방이냐 건국이냐. 일반적으로 얘기해보면 대부분 해방으로 알고 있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제로부터 해방된 날을 광복절로 알고 있는 것이 마치 상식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조금만 역사를 공부해 보면은 잘못된 것이다 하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광복절은 천구백사십오 년이 아니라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을 원래 기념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어느 순간 사십오 년으로 이게 뒤바뀌었어요. 지금도 그렇게 알고 있고 언론도 그렇게 알고 있고 정부에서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왜 그렇게 됐을까요? 그런 거 하나하나부터 따지고 보면은 우리 역사가 잘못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일제시대에 대한 견해도 아주 잘못된 게 많습니다. 제주 사삼도 마찬가지고 오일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한국 근대사에 대한, 한국 현대사에 대한 제대로 된 공부가 되어야 비로소 우리 앞날에 대한 방향을 제대로 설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국내 국회의원들 보면은 이 한국 역사 제대로 공부하는 사람이 거의 제 눈에 보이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우리 한국 근현대사에 대한 제대로 된 역사 공부, 이게 저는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냥 그걸 어디 누구한테서 배울 거냐? 저는 한국 근현대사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는 저는 공부를 해야 된다 생각해요. 첫 번째가 누구냐? 이영훈 교수입니다. 제가 아는 분은 이영훈 교수. 이영훈 교수님 들어보신 분 계시죠? 이영훈 교수님이 어, 한국 근현대사에 대한 저는 가장 뛰어난 시각을 가지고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영훈 교수께서 어, 이 쓰신 책이 여러 권 있어요. 저는 뭐 그분 책을 거의 다 읽어봤습니다. 그분 보면서 어, 잘못된 자, 소위 좌파들에 의해서 잘못 심어진 우리 한국 현대사를 올바로 잡고자 하는 어, 방향을 어, 제시, 학문적으로 제시한 분이 저는 이영훈 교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분이 또 우리 일제시대에 대한 제대로 된 시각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영훈 교수에 대한 어, 제대로 된 학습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김영삼 대기자 아시죠? 김영삼 대기자가 어, 쓴 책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도 많이 나와요. 그 읽어보면은, 듣고 보면은 잘못된 게 우리 한두 가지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일제시대의 독립운동사입니다. 일제시대 독립운동사에 대한 잘못된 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김일성이가 뭐 항일 독립운동했다. 전부 다 거짓이고 가짜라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한국 근현대사에 대한 제대로 된 공부, 이것이 어, 정치인으로 올바로 하기 위해서 해야 될 첫 번째 공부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공부는 뭐냐? 어, 이념에 대한 공부예요. 이념. 자, 이념. 지금 현재 한국은 좌파와 우파 간의 치열한 이념 전쟁을 치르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 좌파가 뭐고 우파가 뭐냐? 왜 싸우느냐? 그들이 추구하는 이념에 과연 진정으로 추구하는 마지막 목표가 뭐냐? 이게 대한 학습이 제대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본주의가 뭔지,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뭔지, 민주주의 이런 게 뭔지, 자유주의가 뭔지 공부를 해야죠. 이게 대해서 우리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제대로 공부한 국회의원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 우리나라가 과연 대한민국에 뭘 내세우느냐, 우리 헌법에 보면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는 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그리고 시장경제, 이게 우파적 가치를 내세우는 가장 기본적인 건데요. 자유민주주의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자유민주주의라는 표현 이 자체가 하나의 단어가 아니에요. 자유주의와 민주주의 합성어입니다. 자유주의가 뭔지, 민주주의가 뭔지 이게 대해서 제대로 공부를 한 사람은 제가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민주주의는 사실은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갈 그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민주주의에 대해서 토크빌이 쓴 미국의 민주주의라는 책이라든지, 민주주의가 잘못된 유무정치라잖아요. 다수가 합의하면은 소수를 무시하는 게 이게 민주주의예요. 이 민주주의가 잘못된 게 한두 가지 아닙니다. 그런데 마치 민주주의란 말만 붙이면 모든 게 다 용납될 수 있는 것처럼 아주 잘못된 길이에요. 민주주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유주의가 훨씬 소중한 겁니다. 자유주의에 대한 소중한 가치, 학습, 이게 기본적으로 정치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유주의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고전적 자유주의와 신자유주의라고 하는 게 있어요. 고전적 자유주의는 뭐 여러 사람들이 있, 있습니다만 우리가 지금 현대에서는 신자유주의에 대한 제대로 된 학습, 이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좌파들은 신자유주의라는 그게 이게 뭔가 이 프레임을 지금 더 씌워놨어요. 이 마치 새로운 빈부 차이, 어, 이게 아주 잘못된 것처럼 아주 그러니까 신자유주의 말만 들어도 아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근데 제대로 학습을 한 적이 있습니까? 신자유주의의 학습에 가장 뛰어난 인물이 누구냐? 저는 하이에크라고 봅니다. 하이에크라는 분 들어보셨죠? 서양 철학사의 가장 뛰어난 현자는 소크라테스라고 흔히 얘기합니다. 소크라테스가 왜 현자라고 불리느냐, 현명한 자라고 불리느냐? 너 자신을 알라 했잖아요. 너 자신을 알아라. 너 자신을 알라는 것은 자신의 무지를 자각하라는 뜻입니다. 그게 서양 철학사에 가장 기본적으로 면면이 흘러내려온 아주 현명한 말이에요. 그런데 이십 세기에 그 말을 다시금 되풀이하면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사람이 저는 하이에크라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하이에크라는 분이 쓴 책 중에 가장 유명한 책이 노예의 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노예의 길. 하이에크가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그 책을 쓰는데요. 하이에크가 쓴 책을 보면은 소위 극좌파와 극우파가 사실은 뿌리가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극좌파라고 하는 공산주의와 극우파라고 하는 파시즘이 사실은 뿌리가 같다 이거죠. 그것이 그 당시 영국의 그런 파시즘적인 어떤 가치관이 이렇게 팽배하는 걸 보고 경고를 한 책이 바로 노예의 길입니다. 오늘날 다시 노예의 길을 보더라도 마치 우리나라 현실을 보는 것 같이 생생하게 들려옵니다. 저는 하이에크 책을 보면서 이십 세기 현자 소크라테스를 다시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너 자신의 무지를 자각하라는 거예요. 또 사회주의는 뭡니까? 계획경제잖아요. 아무리 계획을 잘 세우고 하더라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식에는 한계가 있다. 시장의 자생적 질서에 맡기라는 겁니다. 그거를 믿으라는 거죠. 그 하이에크의 그 말씀을 보고 들으면서 아, 우리나라가 정말로 그 제대로 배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프리드만이라는 분이 계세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프리드만의 그 책을 인용을 자주 했습니다. 프리드만이 지은 책 중에 선택할 자유와 자본주의와 자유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서 자유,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그냥 민간에 맡기라는 거죠. 맡기면은 자연적으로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진다. 프리드만의 책으로부터 우리 윤 대통령이 자유주의에 대한 기초를 저는 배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예크, 프리드만, 그분들의 책을 직접 바로 보기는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저도 노예의 길을 이제 세 번째 읽고 있는데요. 볼 때마다 깊이 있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은 책을 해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사상을 우리 국민들에게 가장 쉽게 전달해 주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냐? 한국의 대표적인 자유주의자, 자유주의 철학자, 자유주의 사상가 누구냐? 저는 민경욱 교수라고 생각합니다. 민경욱 교수라는 분이 어, 자유주의에 대한 책을 쓴 걸 보면은 정말로 저는 가슴이 떨려요. 그분이 우리나라 헌법에 대한 현재 문제점과 우리 헌법이 어떻게 변화해야 되, 변화해야 되는가, 법 질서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가, 이런 기본적인 사상들이 그 책에 가득 실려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공부를 우리 정치인들, 국민의 그 국회의원들이 과연 한 사람이 누가 있느냐? 제 눈에는 제대로 공부한 사람이 눈에 안 보여요. 그래서 이런 어, 제가 지금 얘기하는 지력의 두 번째가 그런 이념에 대한 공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지력은 자기가 하고 있는 전문 분야에 대한 개혁 방안에 대한 어떤 자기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자기가 어떤 분야 있잖아요. 저는 뭐 노동법을 전공하고 있습니다만 노동법도 이게 뭐 잘못된 게 한두 가지 아니에요. 온갖 쓰레기 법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노동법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도 뭔가 바꿔야 될 게 한두 가지 아니에요. 그리고 앞으로의 국회는 법을 없애는 그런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법을 만드는 게 훨씬 쉬워요. 없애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왜? 한번 만들어진 법은 그 법에 의해서 이익을 보는 집단이 반드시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익을 보는 집단의 저항에 부닥치고 그 저항을 물리치고 법을 제대로 고치고 만들어 가려면 제대로 된 학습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인물들이 국회로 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개개인은 물론 그 국회의원 후보만큼 뛰어나지 못하겠지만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어떤 정도의 지력을 가지고 있는지 평가할 수 있는 정도의 눈은 우리는 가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국회의원 후보들이 제대로 된 지력을 갖추는 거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것이 기초가 되어야 제대로 된 전투력도 나오고 조직력도 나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가 학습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소크라테스나 하예크나 누구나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 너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한번 국회의원이 되고 뭐 장관 되고 높은 자리 가면은 무지를 인정 안 하려고 그래요. 너무너무 건방지고 오만스럽습니다. 국회의원 한번 되고 나면은 어깨에 무슨 뭐 힘이 바짝 들어가지고 우리 시민들 보기를 아주 막 발꼬리 떼처럼 되게요. 그런 인물이 돼서는 안 되죠. 오히려 우리 시민들이 국회의원 후보를 제대로 어, 이 평가하고 그들을 점수화해가지고 우리가 인사고과자가 한번 되어보자 이거죠. 우리가 매긴 인사고과의 자료를 국민의힘의 공천위원회에 제출하고 그거를 공천에 반영하게끔 할 생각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